네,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렉티오 디비나 시간입니다. 어, 이번 주 말씀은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생명의 빛이라는 제목의 말씀이었습니다. 어, 지난 한 주간 국내외적으로 많은 재난의 사건들이 있었죠. 어, 지금 일어나는 우리가 보고 듣는 많은 문제들이 마치 빛이 없고 좀 캄캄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사순절 기간 이 세상의 고통과 아픔을 돌아보고 우리의 힘을 보태 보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의 여정은 세상 죄를 지기 위해 섬김의 길을 묵묵히 걷는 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맹인을 만나셔서 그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어, 우리도 눈으로 세상을 보고는 있지만 제대로 보지 못하는 영적인 시각 장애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맹인의 육신의 눈을 열어주신 것처럼 어, 세상을 바라보는 눈과 영적인 시야가 열려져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 또 그리스도인들을 봐야 하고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자신과 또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와 통찰력이 생겨야 됩니다. 재생산되고 확산되는 많은 뉴스로 사람들의 마음이 흔들리고 또 요동하죠. 또 환경 탓을 하고 부모 탓을 하면서 원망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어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이 수많은 정보 속에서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진실로 내 마음속의 욕망과 인간의 본성, 그리고 그 한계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나를 비롯한 인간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다른 사람들을 수용하거나 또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물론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통찰력을 가지면서 그 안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모니 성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나면서부터 소경이 된 이 자의 원인이 대, 원인에 대해서 제자들이 질문했을 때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 고난을 통한 하나님의 일하심과 승리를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과 삶은 저주받은 인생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또 기독교 신앙은 그런 운명론이 아니죠.
우리의 고통스러운 현장은, 삶의 현장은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시는 기적의 현장이 될 수 있습니다. 도저히 바꿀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놀랍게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사랑하는 하모니 성음의 성도님들, 해결되지 않는 여러 문제 가운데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며 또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삶의 환경도 그 인간적인 배경도 참 불우한 분이셨습니다. 김정현 교수님의 예수님의 눈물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을 보면 예수님은 사회적으로 너무나 낮은 배경 속에서 태어나서 불우한 환경 속에서 자라나셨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예수님은 오히려 긍휼과 연민이 가득한 사람으로 아프고 신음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셨고 따뜻하게 사람들에게 나아가 사랑을 베푸셨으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러한 어려운 상황과 시대를 살아가도록 허용하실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서 있어야 할 위치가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앞에 내건 교회가 이 세상의 희망이 되겠습니다를, 그 표어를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권력을 잡아서 만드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랑과 희생으로 형성하는, 형성되어가는 것이죠. 지금은 탈교회 시대라고 하죠. <clears throat> 탈교회 시대가 되어서 교회를 비난하는 이 시대가 바로 교회의 교회다움을 회복하고 세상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선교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빛 대신 예수를 비추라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모니 성음의 모든 성도님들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살아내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